지금부터 기본 자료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본 자료형으로는 불린형, 숫자형, 문자열형이 있는데 먼저 불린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불린형은 불변 자료형으로 거짓과 참 두 가지 값 중 한 개만 취할 수 있는 논리 자료형입니다. 참고로 불린은 영국의 수학자인 조지 불의 이름에서 따온 말입니다. 불린이 가질 수 있는 두 가지 값 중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거짓 값입니다. 거짓 값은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거짓 값만 기억하면 거짓이 아닌 나머지는 모두 참입니다. 그래서 거짓 값은 모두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짓과 참을 알면 나중에 배울 조건문이나 순환문을 처리할 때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이썬에서 거짓에 해당하는 값은 9개입니다. False, 정수 0, 실수 0.0, 그리고 none, 그리고 빈 문자열, 그리고 빈 복합 자료형이 있습니다. 빈 복합 자료형이란 말은 빈 리스트, 빈 tuple, 빈 세트, 그리고 빈 dictionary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대괄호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 이것이 이제 빈 리스트이고 소괄호로 되어 있고 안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것이 빈 tuple입니다. 그리고 중괄호로 되어 있고 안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는 것이 dictionary고 세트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빈 세트입니다. 여기 있는 9가지 외에 나머지 모든 값은 참입니다. 그리고 불린형은 비록 참과 거짓이라는 값만 가지지만 주로 참은 1, 거짓은 0에 대응하는 숫자를 사용하기도 하기 때문에 숫자형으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여기 코드를 잠시 보면요. 11 빼기 false가 있죠. 그 false는 0으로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11 빼기 false의 결과값은 어떻게 될까요? 11 빼기 0이 되기 때문에 11입니다. 그리고 11 더하기 true는 true가 1의 값을 가지기 때문에 11 더하기 1과 같아서 12가 됩니다. 그리고 int를 사용했어요. false를, 즉 불린 자료형을 integer 자료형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false는 0으로 바뀌겠죠. 그러면 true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1로 바뀝니다. 이러한 이제 특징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으면 나중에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false는 0이고, 즉 0도 거짓이고 false도 거짓이죠. 그리고 실수도 마찬가지입니다. 0.0 이것도 이제 false가 되겠죠.
이제 이런 0 외의 모든 수는 true이기 때문에 다 true이긴 하지만 true를 이제 1로 대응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불린형은 주로 논리 연산자를 사용해서 논리 연산을 하거나 비교 연산자로 수치나 텍스트 등을 비교할 때 이때 사용합니다. 비교 연산자는요, 양쪽에 있는 값을 서로 비교해서 결과를 참 또는 거짓으로 알려줍니다. 즉 이제 숫자끼리는 숫자끼리 또는 문자는 문자끼리 이 둘 간의 관계, 예를 들어 어떤 것이 두 숫자 중에 또는 두 문자 중에 어떤 것이 큰지 작은지 또는 같은지를 비교하기 때문에 관계 연산자라고도 부릅니다. 특정 값이나 데이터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검증하는 명령어로는요, bool 클래스가 있습니다. 여기 예를 보면은 bool 클래스 안에 이제 0을 넣었죠. 그러면 0이 아까 뭐라고 했나요? false라 했죠. 그죠? 그리고 0.0도 뭡니까? false입니다. 그러면 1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아까 0 외에 나머지 수는 다 true라 했죠. 그래서 1은 true이고 따라서 마이너스 1도 true이고 10도 당연히 true입니다. 0.1은 어떨까요? 실수 중에서 false인 것은 0.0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true이고요. 여기 나오는 빈 문자열은 어떻습니까? 문자열 중에서 유일하게 false가 바로 이 빈 문자열이죠. 그래서 false입니다. 여기 대괄호는요, 리스트를 의미하는데 리스트 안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빈 리스트입니다. 빈 복합 자료형은 뭐라고 했죠? 모두 false라고 했죠. 그리고 여기 있는 리스트에는 숫자 1과 2가 들어있기 때문에 false가 아니고 true일 겁니다. 그리고 비어있는 소괄호, 소괄호는 tuple인데 이 비어있는 소괄호는 빈 tuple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false입니다. 여기에서도 알 수 있듯이 0 또는 빈 문자열, 빈 복합 자료형 등의 값은 모두 false입니다. 그 외 나머지는 모두 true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조건문들은 사실 실행을 해보시면요, 모두 출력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조건문은 그 조건이 true일 경우에만 실행이 되는데 여기 있는 조건문들은 모두가 false입니다. 그래서 프린트문을 실행하는 코드는 여기에는 없습니다. 반면에 여기 있는 코드는 모두 출력이 됩니다. 프린트문이 다 출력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이 화면을 멈추고 여러분이 직접 입력을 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교 연산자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비교 연산자는 또 둘 간의 크기를 비교하기 때문에 같은지 다른지 관계 연산자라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양쪽에 있는 둘의 관계를 보는 거죠. 그래서 양쪽에 있는 값을 서로 비교하는데 이 연산자에 의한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참 또는 거짓으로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주로 숫자는 숫자끼리 비교하고요. 문자열을 비교합니다. 문자열의 경우는 유니코드 값을 기준으로 비교합니다. 즉 그 말은 뭐냐 하면은 유니코드 각각의 문자에는 유니코드 값이 주어지는데요. 이 값이 작으냐 크냐에 따라서 크기가 결정이 됩니다. 유니코드의 경우는요, 대문자가 먼저 오고 소문자가 뒤에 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대문자가 값이 작고 소문자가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항등연산자를 해서 is 연산자를 배우게 될 것인데요. 항등연산자의 경우는 좌변의 변수와 우변의 변수가 같은 컴퓨터 메모리에 있는지, 즉 같은 객체를 참조하는지를 비교하는 것인데, 여기에 나오는 비교 연산자 중에서 같다는 의미의 연산자 equal sign 두 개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것은요, 두 개의 값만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요, 컴퓨터 메모리 상에 서로 다른 위치에 있더라도 값이 같으면은 true를 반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연산자들을 보면요, 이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첫 번째 등호가 두 개 연결되어 있는 거, 이것은 이제 x와 y가 같은 가이고, 앞에 느낌표와 등호가 있는 것은 x와 y가 다른 가입니다. 그래서 서로 다르면은 true를 반환하고요. 같으면은 false를 반환하겠죠. 그리고 여기 꺽쇠 화살표 머리가 왼쪽으로 향해 있는 것은 x가 y보다 작은가 또는 y가 x보다 큰가 이제 이렇게 읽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꺽쇠와 등호 이렇게 하면은 x가 y보다 작거나 같은가 또는 반대로 y가 x보다 크거나 같은가 이렇습니다. 이 경우에 이 꺽쇠와 등호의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항상 꺽쇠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equal sign 등호가 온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순서를 바꾸면은 오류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화살표 머리가 오른쪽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x가 y보다 큰가, 이것은 또 반대로 y가 x보다 작은가 될 수가 있겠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이 연산자들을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예를 보면 소문자 A와 대문자 A가 같은가입니다. 답이 뭘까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설명했지만은 파이썬은 문자의 대문자와 소문자를 구별합니다. 우리 변수 이름 만들 때도 그런 얘기를 했죠. 그죠? 하나라도 대문자가 있든지 소문자가 있으면 서로 다른 그런 뜻으로 이제 해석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소문자 A와 대문자 A는 서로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같은가라는 물음에는 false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보겠습니다. 소문자 A가 큰가요? 대문자 A가 큰가요? 얼핏 보기에는 대문자니까 더 크게 보이죠. 하지만 제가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이 코드 상에서는요, 어떻게 되나요? 대문자가 먼저 나온다 했죠. 그래서 유니코드 번호가 보면 대문자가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소문자가 뒤에 나와요. 그래서 항상 모든 대문자가 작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뒤에 나오는 게 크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문자 A가 사실은 대문자 A보다 큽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false가 되겠죠. 그럼 소문자 A와 소문자 Z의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같은 소문자끼리 비교할 때는 당연히 알파벳 순으로 하기 때문에 Z가 커서 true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요. 그 다음에는 숫자인데 정수 5와 실수 5.0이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어떤가요? 자료형은 분명히 다릅니다. 여러분이 타입을 써서 이 두 개를 비교하면은 true가 될 겁니다. 하지만 값만 비교할 경우에는 5와 5.0은 어떤가요? 같죠. 그런데 다르냐고 물어봤기 때문에 false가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5가 5.0보다 크다고 했는데 사실인가요? 아니죠. 그래서 false입니다. 5가 5.0보다 크거나 같은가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둘의 크기는 사실 같죠. 그렇기 때문에 크거나 같은가를 했기 때문에 같다. 그래서 true가 나옵니다.
이번에는 이제 논리 연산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논리 연산자는 불린 연산에 사용하는데요. 여러 가지 조건을 복합적으로 사용할 때 편리합니다. Not, and, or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Not은 x가 거짓인 경우 참을 반환하고요. 참이면은 거짓을 반환합니다. 즉 not은 x의 반대값을 반환합니다. And는 양쪽이 모두 참인 경우에만 참을 반환하고요. Or는 둘 중 하나라도 참이면 참을 반환합니다. 그리고 and와 or를 최소 평가 연산자라 부릅니다. 그 이유는 and의 경우 x가 참인 경우에만 y를 계산을 합니다. 이유는 어떻게 보면 간단하죠. And는 둘 다 참인 경우만 참을 반환하기 때문에 만약 x가 거짓이면, 즉 먼저 나오는 값이 거짓이면 굳이 뒤에 나오는 y를 검사하지 않더라도 이미 우리가 거짓인 걸 알기 때문에 바로 거짓이라고 알려줍니다. 그래서 최소 평가 연산자의 경우 평가하는 속도가 빠릅니다. OR의 경우는요, x가 거짓인 경우에만 y를 계산하겠죠. 이것도 보시면은 OR는 둘 중 하나만 참이면은 참을 반환하기 때문에 만약 먼저 나오는 x가 참이면은 굳이 뒤에 나오는 y를 검사하지 않아도 참이기 때문에 바로 참을 반환합니다. 여기 아래에 나오는 이제 예시 코드에서 이제 if문을 사용했는데요. If문의 경우는 참이면은 바로 if문 아래에 있는 코드를 실행합니다. 그리고 거짓이면은 바로 아래에 있는 코드를 실행하지 않고 건너뜁니다. 이 첫 번째 코드의 경우는요, OR 연산자를 사용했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항이 true죠. 이미 true로 결정되었기 때문에 OR 뒤에 나오는 false를 볼 필요도 없이 프린트문을 바로 실행을 해서 if true만 보고 그냥 print hello를 합니다. 그 다음에 코드의 경우에는요, and 논리 연산자이기 때문에 왼쪽 항이 거짓이죠. false죠. 이미 거짓으로 결정이 났기 때문에 오른쪽 항을 조사하지도 않고요. 프린트문을 그냥 건너뜁니다. 그래서 이 코드는 hello를 출력하지 않습니다. 여기 표를 보면은 화살표가 위에서 아래로 향해 있는데 이것의 의미는 이 세 연산자를 평가할 때 우선순위를 표시한 것입니다. 우선순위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화면을 잠시 멈추고 여기 있는 코드들을 한번 실행해 볼까요? 여기서는 논리 연산자를 통해서 이제 불린 연산을 하는데요. 첫 번째가 not true입니다. 즉 true의 반대 false가 나오겠죠. Not false는 false의 반대인 true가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and가 나왔습니다. and의 경우는 둘 다가 true일 경우만 true인데 첫 번째가 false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는 볼 필요도 없이 false가 나왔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다음 것은 둘 다 양쪽이 다 true이기 때문에 true를 반환했고요. True or false의 경우는 OR 연산자는 왼쪽에 있는 게 벌써 true이기 때문에 오른쪽 볼 필요 없이 바로 true를 반환합니다. 그리고 양쪽이 다 OR의 경우 false, false죠. 이 경우는 false를 반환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최소 평가 연산을 눈으로 좀 확인할 수는 없을까요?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트릭이 필요한데요. 다음 코드 예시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숫자를 쓰면 됩니다. 우리가 숫자 중에서 0은 뭐라고 했습니까? false죠. 그 나머지는 뭐예요? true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AND 연산자인데요. AND 연산자의 경우에는 최소평가에 의해서 먼저 왼쪽에 있는 0을 확인합니다. 이게 false죠. 그래서 오른쪽을 확인할 필요가 없이 바로 왼쪽을 보고 이게 이제 false라고 즉 0을 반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코드를 볼게요. 1과 5는 둘 다 true입니다. 즉 이 말은요. 1이 true이기 때문에 이 AND 연산자는 두 번째 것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것을 확인하니까 두 번째 것도 5가 나오죠. 그래서 그 결론은 뭡니까? true죠. 그래서 두 번째 봤던 그 결과값을 이렇게 반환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OR 연산자를 볼까요? OR 연산자의 경우는 처음에 확인하는 값이 참이면은 두 번째 값을 확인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5가 처음 먼저 나왔기 때문에 확인도 하지 않고 5를 바로 반환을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첫 번째 값이 false, 여기서 0이죠. 0이면 두 번째 값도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두 번째 값은 뭡니까? true죠. 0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1, true 이렇게 반환을 했습니다. 이렇게 숫자를 사용하면요. 여기 있는 and나 or가 최소평가 연산인지 아닌지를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에 여러 개의 논리 연산자를 이제 사용할 수 없을까 궁금하시죠? 물론 이건 역시 가능합니다. 하지만 앞서 이제 논리 연산자 사이에는 우선순위가 있다고 잠시 설명을 드렸죠. 만약에 괄호가 있으면은 그 괄호가 우선순위가 먼저 옵니다. 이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또 나중에 정수를 설명할 때 하겠지만은, 만약에 괄호가 없이 연산자들이 이렇게 쭉 연속으로 나온다면은 계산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논리 연산자의 경우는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위치에 상관없이 not을 가장 먼저 계산하고요. 그 다음에 and를 계산합니다. 마지막으로 OR 연산자를 수행합니다. 즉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것이 not이고 그 다음은 and, 가장 낮은 우선순위가 OR가 됩니다. 여기 코드를 보면요. 어떻게 되냐면은 false and not true or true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계산 순서는 가장 왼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경우에 말씀드렸듯이 not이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not true를 먼저 계산하죠. 이렇게 되면 이 결과가 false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and 연산자가 있죠. 그래서 요 두 개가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false and false가 되겠죠. 그래서 결과는 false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OR 연산자. 지금까지 계산한 결과 false와 마지막에 오는 true의 연산자를 적용해서 true. 이렇게 해서 결과는 true가 나옵니다. 이것에 대해서 좀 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면을 잠시 멈추고요. 여기 있는 문제 두 개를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풀어보셨나요? 결과가 어떻게 나오시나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논리 연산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평가가 되지 않습니다. 우선순위가 있다고 했고 not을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and, 그 다음에 or 이런 순으로 합니다. 그러면 코드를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코드를 보면은 가장 먼저 계산해야 될 게 어디에 있나요? 이거죠. Not false를 먼저 계산합니다. 그러면은 true가 되겠죠? 그리고는 and 연산자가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true and false 이렇게 계산을 하겠죠. True and false는 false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or 연산자가 오니까 true or false가 되겠죠. 그래서 결과는 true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경우에 보면은 not이 어디 있나요? 여기 not not true도 있고 뒤에 not true도 있습니다. 먼저 not not을 계산해서 이게 false가 되겠죠. 그리고 다시 not이 있으니까 not false가 돼서 다시 true가 됩니다. 그리고 줄 끝에 있는 not true가 계산이 돼서 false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and를 찾아야 되겠죠. And가 이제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false and not true를 계산하니까 false and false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false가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or를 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앞에 나온 true or false, 그렇게 해서 결과는 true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멤버십 연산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멤버십 연산자로는 in이 있는데요. X in Y, 즉 좌변에 있는 X가 우변에 있는 Y에 속해 있는지 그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In 앞에다가 not을 붙인 not in 연산자는 그 반대가 되겠죠. X not in Y 하면은 X가 Y에 없으면은 true를 반환하고요. X가 Y에 있으면은 false를 반환하겠죠. 이 연산자를 이제 우리가 자주 쓰게 됩니다, 나중에. 그래서 이 예시 코드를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복합 자료형의 리스트를 배우질 않았지만요. 그냥 이게 하나의 값을, 여러 개의 값을 담고 있는 어떤 자료형이라고만 일단은 아시고 한번 보겠습니다. 좌변에 있는 2가 우변에 있는 1, 2, 3 안에 포함되어 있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우변에 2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true를 반환합니다. 1이 우변에 있는 문자열 1, 2, 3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좌변에 있는 1은 숫자죠. 우변에 있는 1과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무엇을 반환할 것 같습니까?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false를 반환합니다. 만약에 not in 같으면 true를 반환하겠죠. 숫자 1이 우변에 있는 문자 1, 2, 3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느냐라고 물어본다면 true를 반환하겠지만 in이기 때문에 false를 반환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코드를 보면요. 문자 A가, 소문자 A가 우변에 있는 소문자 A, 소문자 B, 소문자 C에 포함되어 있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만약에 대문자 A가 우변에 있는 소문자 A, B, C에 포함되어 있냐고 물어보면 false가 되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대소문자 구별을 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에 있는 것은 A가 문자열 A와 B와 C 안에 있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배울 때 뭐라 했죠? 문자의 경우 따옴표로 묶여져 있지 않으면 뭐라고 했습니까? 변수로 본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오류가 나겠죠. 변수 A는 정의되지 않았다라고 오류가 납니다. 여기까지 불린 자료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